이번 영상은 바다 영구 조망이 가능한 최상급 제주도 토지 매물에 대한 것입니다. 박수기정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서 바닷가 일면에 붙어 있어서 제주도 바다 영구 조망이 가능한 제주도 바닷가 땅입니다. 카페나 펜션을 하기에도 최고의 부지입니다. 해당 매물은 대평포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평포구가 위치한 대평리도 관광지로도 유명한 지역입니다. 많은 맛집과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매물 면적은 천삼백삼십 평이고요. 평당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 전체 가격은 사십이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전원주택 두 채가 허가나 있는 상황인데요. 아홉 채로 허가받아주는 조건입니다. 연락처는 공일공 칠오칠사 이사팔사입니다. 해당 제주도 바닷가 땅이 위치한 대평포구 주변으로는 피에리아 삼육오칠, 카페 루시아, 그 다음에 휴일로 카페, 멍우주 카페, 명호돗갈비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호돗갈비는 최근에 오픈했는데요. 신축 건물에 세를 얻어서 식당을 오픈했습니다. 전시적 참견 시점 프로그램에서 이영자와 전현무가 명호돗갈비를 방문하여 지명도가 아주 높아진 식당입니다. 바로 대평포구 앞에 위치한 자리입니다. 식당에서 바다가 보입니다. 전현무와 이영자의 모습입니다. 이영자가 식사 후에 남긴 사인의 사진입니다. 미치고 갑니다 라는 표현을 했네요. 식당을 방문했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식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해당 제주도 바닷가 땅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특화 경관지구라서 이 층 이하로 건축만 가능합니다. 이 층 정도만 짓더라도 카페나 펜션을 운영하기에 충분합니다. 주변 거의 대부분이 이 층 이하의 건물로 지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입구의 모습입니다. 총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이 일 단이고요. 아래층 일 단도 도로에 비해서는 일, 이 미터 정도가 높고요. 이 바다에 비해서는 한 사, 오 미터 정도가 높습니다. 이 단은 일 단보다 더 높고 박수기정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이, 이, 여기가 이 단입니다. 박수기정과도 더 가까워서 바다뷰도 더 잘 나오고 박수기정의 모습도 더 이쁘게 보입니다. 비 오는 날에 찍은 사진입니다. 이 단 높은 곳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대평포구에서 가장 높은 지역에서 사진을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바다뷰도 다른 지역보다 훨씬 시원하게 나옵니다. 이 단 높은 곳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박수기정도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찍으니 박수기정의 진면목을 볼 수 있습니다. 박수기정만 해도 멋있는 풍경인데요. 멋있는 제주 바다를 함께 볼 수 있는 제주도 바닷가 토지는 아주 귀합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제주도 바닷가 땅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인구 대비 카페 숫자가 최고라고 합니다. 새롭게 오픈하는 데도 많고요, 문을 닫는 데도 많습니다. 물론 맛은 좋아야 하겠지만 풍경이 좋은 카페를 해야 경쟁력 있는 카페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펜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까지 오는 이유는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누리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전원주택 아홉 채 허가 내주는 조건으로 매매인데요. 제주도에서 카페나 펜션을 하실 분들께 최고의 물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아니라 지인들 여럿이서 제주도에서 세컨 하우스를 마련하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아랫단의 모습입니다. 윗단은 계단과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예, 아랫단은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돌로 이제 쌓아놔 가지고 경계 만들어 놨고요. 이쪽 공사장 입구. 예, 지금은 이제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서 view가 잘 보이는데 여 위에 아까 위에서 보이는 view가 제일 멋있습니다. 네, 밑에 쪽은 주차장으로 이용하면 카페나 뭐 하기에 이제 주차장도 예, 충분하게 확보가 된 상황이고요. 위쪽에 건물이 있다 하면 어, 건물을 지으면 박수기정과 박수기정과 이쁜 바다 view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어, 박수기정 바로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개발 가능한 토지 중에서는 박수기정과 제일 가까운 토지인데요. 어, 이쪽도 개발 가능하다 보면 바로 옆이니까, 예, 이쪽도 가능하다고 보면 바로 옆이니까 이제 두 번째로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 천삼백 몇십 평 정도 되는데요. 아, 이 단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서 이제 군산도 보이고, 피제리아, 바다 이런 조망이 다 되는 곳들입니다. 피제리아 유명, 피자로 유명한 곳이고요. 예, 여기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돌담을 쌓아놔 가지고, 예, 전망도 잘 나오게 돼 있는 곳이라서, 어, 작년, 재작년까지는 여기가 두 채 정도 허가가 났었는데 한 아홉 채까지 허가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 카페나 이런 걸 한다 하면, 예, 주차장도 충분히 확보 가능하고요. 예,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풍경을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카페가 될, 고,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수기정만 보이는 것만 해도 이제 장관인데요. 지금은 이쪽 토지가 이 경사면보다 낮아서 그러는데 건물 올리면 달라지겠죠. 예, 지금 이런 토지고 그 다음에 여 밑에 토지까지니까 천삼백 평 정도인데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 음. 그리고 제가 좀 더 올라가서 이제 바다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좀 바람이 있어서 예, 파도가 좀 있습니다. 건물을 여기에다 안 친다 하면, 예, 여기에다 안 친다 하면 정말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올라오니까 view가 바다도, 바다도 이렇게 잘 보이고요. 예, 박수기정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 여기에다 건물 지으시면 최상이 될 것 같습니다. 군산인데 지금은 물안개에 가려 있습니다. 멋있죠?